Alice Ballet.
멍멍! 멍멍! 어? 앨리스발레 친구들 만날 시간이다. 앨리스발레 친구들 안녕! 오늘은 앨리스발레 선생님이 귀여운 동물들이 많이 나오는 브레멘 음악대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앨리스발레 친구들, 이야기 들을 준비 됐나요? 그럼 이야기 손가락 나와라. 얍! 앨리스발레 이야기 나와라. 얍! 오늘의 이야기는 브레멘 음악대. 옛날 어느 마을에 매일 구박만 받던 당나귀가 살고 있었어요. 그래, 브레멘으로 가는 거야. 거기서 멋진 음악을 연주하는 연주자가 될 거야. 늙은 당나귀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떠났어요. 길을 가던 중 당나귀는 축 늘어져 있는 강아지를 만났어요. 헤, 이제 너무 늙었다고 주인이 나를 내쫓아서. 헤. 강아지야, 그럼 나랑 같이 브레멘으로 함께 가지 않을래? 거기 가서 음악을 연주하는 거야. 당나귀의 이야기를 들은 강아지는 신이 나서 폴짝폴짝 뛰었어요. 강아지는 당나귀와 함께 이번엔 버림받은 고양이를 만났어요. 야옹, 야옹. 고양이야, 우리랑 같이 브레멘으로 가자. 우리 함께 가서 멋진 동물음악대를 만드는 거야. 당나귀의 말에 고양이도 환하게 웃으며 좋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이번엔 슬픈 표정을 짓는 수탉을 만났어요. 거기요, 고고고. 우리 주인이 나를 잡아서 손님에게 대접한다지 뭐야. 속상한 수탉이 말했어요. 그럼 너도 우리 음악대에 들어오지 않을래? 강아지가 다정하게 말했어요. 이렇게 해서 당나귀, 강아지, 고양이, 수탉은 브레멘으로 떠났어요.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지친 동물들은 어두운 숲속에서 쉬었다 가기로 했어요. 어? 저, 저기 봐! 저기 불빛이 보여! 집이 있나 봐! 수탉이 말해 동물들은 그 집으로 가보았어요.
당나귀가 창문에 기대어 서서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와, 식탁에 맛있는 음식이 가득해. 하지만 그럼 뭐해. 그림의 떡이지. 내가 먹을 수도 없잖아. 동물들은 고민에 빠졌어요. 그럼 우리가 저 집안에 있는 도둑들을 내쫓자! 고양이가 좋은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당나귀 위에 강아지가 올라타고, 강아지 위에 고양이가 올라타고, 고양이 위에 수탉이 올라탔어요. 히히! 멍멍! 멍멍! 야옹! 야옹! 꼬끼요 꼬꼬꼬! 동물들은 창문을 흔들며 큰 소리로 울었어요. 어? 이게 무슨 소리야? 도둑들은 겁에 질렸어요. 이때 동물들은 집 안으로 달려 들어갔어요. 그러자 도둑들은 동물들을 보고 으악! 유령이다! 무서워! 깜짝 놀라 밖으로 도망쳐 나갔어요. 와, 이 맛있는 음식들이 다 우리 차지가 됐네. 동물들은 음식을 먹으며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신나게 잔치를 벌였어요. 이렇게 한참을 놀다 보니 동물들은 잠이 쏟아졌어요. 아이 졸려, 아이 졸려라. 그리고 하나둘 곧 잠에 들었어요. 한참을 도망쳐 나오던 도둑들은 어? 우리 보물을 집에 다 두고 나왔어. 도둑들은 다시 불 꺼진 집 안으로 슬금슬금 들어가 보았어요. 이때 이야오! 고양이가 도둑들 중에 한 명의 얼굴을 확 할퀴었어요. 이번에는 멍멍! 멍멍! 도둑의 다리를 꽉 물고 꼬끼요 꼬꼬꼬 수탉이 도둑의 머리를 꼭꼭꼭꼭 쪼았어요. 마지막으론 당나귀가 도둑의 엉덩이를 뽕 차주었어요. 으아! 유령은 정말 무서워. 도둑 살려!
도둑들은 멀리 멀리 도망갔답니다. 이렇게 해서 동물들은 숲속의 작은 오두막에서 지내게 되었어요. 동물들은 매일매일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앨리스발레 친구들, 이야기 재밌었나요? 그럼 이제 우리 당나귀, 강아지, 고양이, 수탉은 어떻게 발레를 하는지 함께 해볼까요? 당나귀는 이히히히 이렇게 소리내며 발레한대요. 강아지는 멍멍! 멍멍! 이렇게 소리내며 발레한대요. 멍멍! 멍멍! 고양이는 야옹! 이렇게 소리내며 발레한대요. 야옹! 야옹! 수탉은 꼬끼요 꼬꼬꼬 이렇게 소리내며 발레한대요. 꼬끼요 꼬꼬꼬 꼬끼요 꼬꼬꼬. 앨리스발레 친구들, 오늘 이야기도 재밌었나요? 선생님은 우리 앨리스발레 친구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앨리스발레 친구들 최고! 우리 앨리스발레 친구들 정말 최고 최고예요.